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예수님이랑 나랑 큐티 시간이에요. 오늘은 십일월 이일일 화요일입니다. 신나게 찬양하고 큐티 시작할게요. 큐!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다 같이 기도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두 손 펴서 우리 친구들 축복해주세요. 너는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될 거야. 전도사님이랑 같이 오늘 큐티 제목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보여주신 꿈처럼, 보여주신 꿈처럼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묵상해 볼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 읽어줄게요.
창세기 사십이 장 육 절 말씀이에요. 그때 요셉은 그 땅의 총리가 돼 그 땅의 모든 백성들에게 곡식을 팔고 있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그에게 절을 했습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육 절 말씀. 아멘.
말씀 쫑긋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두 귀는 쫑긋하고 두 눈은 반짝반짝하고 두 손은 예쁘게 무릎에 얹어서 성경 이야기 들어볼게요.
야곱이 사는 가나안 땅에 먹을 것이 떨어졌어요. 이집트에 가서 먹을 것을 사오렴. 야곱의 아들들은 이집트로 갔어요. 총리가 된 요셉은 형들을 바로 알아보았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고 꾸벅 절을 했어요. 하느님이 요셉에게 보여주셨던 꿈처럼 된 거예요. 요셉을 통해 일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해요. 아멘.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해요. 아멘. 뒷장 넘겨서 말씀 퐁당 시간이에요. 백사십삼 쪽 부록을 활용하여 하나님의 계획 가랜드를 만들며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해요.
엄마와 아빠와 함께 하나님의 계획 가랜드 만들기 활동을 시작해 보세요. 부록에 보면 하나님의 계획 가랜드가 있어요. 그것을 가위로 자르고 가랜드에 하나님의 계획 글자를 색칠해 주세요. 펀치로 각 장식 윗부분을 뚫고 순서대로 끈을 연결하고 하나님의 계획 가랜드를 머리맡에 달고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해요 하고 기도해요. 아멘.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해요.
흐린 글씨 하나님. 전도사님이랑 같이 따라 써봐요. 하, 나, 님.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해요. 아멘.
요셉이 꾼 꿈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셨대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계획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놀라운 일을 기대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아이의 볼에 뽀뽀하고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어떤 상황에서도 계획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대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큐티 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 계획은 꼭 이루어 주신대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기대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친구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고 기다립니다. 주는 우리 도움이시요 우리 방패이십니다. 시편 삼십삼 편 이십 절 말씀 아멘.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고 기다립니다. 주는 우리 도움이시요 우리 방패이십니다. 시편 삼십삼 편 이십 절 말씀 아멘.
십일월 일일 큐티 마쳤어요. 스티커 붙여주세요. 짠! 스티커 붙였나요? 잘했어요.